말로 해보라고.
아까 한 게 뭔가요? 어떡해요?
아이고, 좋아. 네가 얘기해라. 코사인 2알파는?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아, 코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 그리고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알파. 맞아요.
맞아.
그리고 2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1.
그래서 뭐로 기억하라 돼? 코제마 신제, 일마도 신제, 두코제마 1. 아, 이렇게 기억해 놓으면, 뭐라 하대? 박진수.
소재와 문제, 일화 문제, 소재와.
두코제마 1. 탄젠트는 뭔데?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 <laughs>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라?
1마 탕분의 탕탕.
일마 탕탕분의 탕푸탕. 네?
탕.
여기 마이너스면 여기 플러스, 아유. 여기 마이너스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갑니다. 맞지, 그죠? 자, 탄젠트, 이렇게. 탄젠트 2알파는 뭔지 알아? 탄젠트 2알파. 탄젠트 200을 안 했으니까 탄젠트 2알파는 1마탕탕 해봐라. 1마탕 제곱분의 2탕이다, 그죠?
네.
두탕, 두탕, 1마탕 제곱분의 2탕. 자, 오케이. 오늘은 공식이 지금 2배각과 탄젠트 2배각, 사인 제곱, 자, 2배각 하고 다음 페이지 또, 아이씨, 돌아버리겠네.
오씨, 뒤쪽도 있다.
자, 일단은 이 공식은 아직까지 안 해온다, 알겠지?
왜요?
교과서에 지금 빠진 것 같은데, 이게 나와있네. 이 공식 아직 안 해옵니다. 가르쳐줄까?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자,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불러라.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불러라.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아, 진짜. 자, 그냥 자, 한번 정리하고 다 쓰지 말고 시간 걸린다.
아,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라?
사인 알파.
조건지. 신코 푸코신이다. 그제? 그렇게 이야기하라고. 사인 알파 보사기 지랄하지 말고 좀!
그게 플러스냐게 좀 그래도 쉬워요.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뭐라고?
네?
신코 푸코신. 신코 푸코신. 아, 진짜.
시부이.
신코 푸코신. 이거 얼마나 편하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뭔데? 중간 마이너스. 코사인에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뭔데? 코코 마시 신. 마이너스 뭔데? 플러스 이렇게 하면 돼. 맞지, 그제? 자, 그런데 지금 뭐가 있냐면 그 반각이라는 게 있어. 반각. 자, 내가 분명히 코사인 2알파는 중요 공식이기 때문에 잘 기억하라고 했어요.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는 1 마이너스 2의 사인 제곱 알파는 2배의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이 세 가지로 하는데, 자, 반각이라는 게 있는데 반각이 뭐냐면은 사인 제곱 2분의 알파, 사인 2분의 알파의 전체 제곱도 같은 건데 야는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이렇게 되는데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연관지어서 생각하는 거야. 어차피 야들아, 어차피 자, 요거에서 봐라. 요거에서 요렇게 코사인 2알파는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알파지. 알파는 어떤 임의 각이다, 알겠지?
네.
알파는 어떤 임의 각이란 말이야. 그래서 알파 대신에 2분의 알파를 대입을 해봐. 여기 알파 대신에 2분의 알파를 대입하니까 코사인 알파는 1 마이너스 2의 사인 제곱 2분의 알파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럼 이렇게 나타나잖아. 이거 나중에 적분할 때 쓰인다. 반드시 잘 기억해야 돼. 알았어?
네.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2분의 알파는, 자, 코사인 제곱 2분의 알파는 똑같은 방법으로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하면 돼. 어? 2분의 알파를 집어넣어봐. 자, 또 코사인 알파는 뭔데? 두 배의 코사인 제곱에 2배의 코사인 제곱에 2분의 알파이가, 그죠? 2분의 알파 마이너스 1이잖아. 코사인 알파 1 넘기고 2 나눠니까 얘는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알파. 2차를 1차로 만드는다는 게 굉장히 필요해. 2차를, 이거 2차잖아, 그죠? 2차를 1차로 만드는 거야. 2차를 1차로 만들기 때문에 나중에 적분해서 요긴하게 쓸 수 있다, 이 말이야. 같이 먹어라.
네.
뒤짐. 뒤짐. 탄젠트 제곱 2분의 알파는, 탄젠트 제곱 2분의 알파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지, 그죠?
네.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뭐분의 뭐 하면 되겠어? 이거분의 이렇게 하면 되니까 1 플러스 코사인 알파 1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알았지? 1 마이너스에 코사인 알파. 이건 탄젠트 제곱의 반각에 관한 겁니다. 알았으면 이렇게. 자, 합곱을 차로 곱을 합차로 이렇게 고치는 거는 일단은 두 개의 공식은 덧셈 정리. 이게 뭐냐면, 자, 이거 한번 보면 봐봐라. 이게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사인 알파 마이너스 이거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고 하는 거다, 그제? 이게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이것도 어디서 나타날까? 자, 위에서 바로 정리가 다 돼서 내려오는 거야. 그럼 다 이거 뭔데? 이게 전부 다 뭔데? 전부 다. 전부 다 뭐야? 전부 덧셈 정리에서 나오는 거야. 뭘 덧셈 정리? 뭐가 덧셈 정리? 덧셈 정리 가장 기본 이거 4개야. 이게 덧셈 정리, 이걸 덧셈 정리라고 그래. 알았어? 요거, 알았어?
네.
삼각함수에서 덧셈 정리 가장 기본 4개. 알았나? 요거 기본 4개. 이거에서 모든 공식이 다 나오는 거라고. 특히, 뭐야. 요거 한 개에서 다 나온다 그랬지, 내가. 이거 한 개, 어제 증명할 때 뭐로 하라 그랬는데, 뭐로 증명했는데? 저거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되는 걸 뭐로 증명했노? 그림 안 그리나? <clears throat> 그림 그려, 종이 그려, 또 다 비우고 똥 닦고 버리지, 그자? 맞지? 어디 적어놨는데 한번 보자.
아, 했어요.
어디 적어놨는데?
노트.
노트 내봐.
집에 있어.
왜 노트 가져왔다, 안 가져왔다, 씨. 이 노트, 저 노트.
아니, 다 썼어요.
그럼 같이 붙여. 이렇게. 집어갖고 큰 옷치게 내가 집어줄게. 같이 붙여 가겠다니. 아니, 진짜 그래야 이게 필요할 때 내가 봐야 되거든. 어? 재작년인가 애가 그러더라. 아, 선생님 이거 같이 가지고 다녀야 되는데 좀 집어주십시오. 아, 그 방법이 있었네. 아한테 내가 배웠다. 계속 그거 똑같이 가지고 다니면서 계속 보는 거야. 이 새끼 맨날 이렇게 하고 있는 기라. 종이. 이 나쁜 놈 새끼. 이제 한번 적어자.
아니,
맨날 종이에 찍어. 이거 옮겨 적으면 될 거를 찍어.
이거
에이. 요 있네.
맞죠.
자, 일단 이건 안 외웁니다. 알았죠? 이건 안 외운다. 일단 넘기라. 넘겨서, 자, 이거 몇 사분면이니? 몇 사분면이니?
2, 4.
2, 4제, 그제? 자, 이거, 사인 2알파라. 이거 뭐 하면 되는데? 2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맞냐? 2 사분면이네. 2 사분면이네. 2 사분면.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알파야. 여기가 4고, 여기가 마이너스 3이야.
네.
여기 얼마인데? 루트 얼마 되는데? 루트 7?
네.
맞아요?
네.
그럼 사인 알파는 얼마 되는데? 사인 알파는 4분의 루트 7 이렇게 되는 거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선생님 왜 이렇게 하는데요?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자, 2, 4분면이다. 그죠? 이렇게 돼서 이게 알파이가 맞지?
네.
그런데 여기 좌표가 얼마고 여기 좌표가 아, 코사인이니까 여기 좌표가 얼마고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4분의 3이죠.
마이너스 4분의 3.
이 1이죠, 그죠?
네.
그럼 여기 얼마 되는데? 여기가 이거 피타고라스 치면은 4분의 루트 7 충분히 구할 수 있거든.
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주었을 때는 너가 어떻게 처리하느냐면 2, 4분면 잡아라. 아이고, 네. 2, 4분면 이렇게 잡았는데 이렇게 해라. 4 마이너스 3 이렇게 바로 해라. 2, 3, 4. 그럼 여기 얼마인데? 여기 루트 7 이렇게. 그래 놓고 4를 나눠란 말이야. 이렇게. 무슨 말 알겠지? 그제? 그럼 편하단 말이야. 자, 코사인 2 알파는 뭔데? 코사인 나타났지, 그제?
네.
뭐라고? 두 배의 두 코세 마이너스 두 배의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바로 집어넣어. 탄젠트 2 알파는 뭐라고? 1마 탄젠트 제곱분의 2 타임이지?
네.
알파 알파 똑같잖아. 그럼 탄젠트 뭐 분데? 이거분의 2가 맞지, 그제?
네.
이거분의 2가.
1.
이게 1이가 미친놈 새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씨.
아, 맞네.
그러니까 요 같은 경우에는 여기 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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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빨리 안 없어지지. 어? 이게 다 됐다, 이제 큰일 났다.
지금 수업 끝나긴 했다.
수업 끝났네. 마이너스 3. 이거분의 이게 탄젠트 마이너스 3분의 루트 7. 알았지?
네.
마이너스 3분의 루트 7 바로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2배각은 이렇다. 자, 이것도 몇 사분면이고 2사분면이지?
네.
2사분면 사인 알파. 자, 둔각인데 3분의 2루트, 2루트, 3분의 루트 8이네. 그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여기 얼마 3? 이거 얼만데? 2루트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럼 여기 얼만데? 마이너스 1인 거지. 맞지? 9 마이너스 8인 거지. 그럼 이게 얼만데, 이게? 이게 알파. 이렇게. 사인 2알파네?
네.
사인 2알파 어떻게 해야 돼?
이 사인 알파 사인
자, 사인 제곱 2분의 알파. 불러봐라. 아까 뭐야?
아니 2분의
아까 뭐야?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이다.
1 마이너스
그죠? 코사인 알파는 저거 얼마고? 마이너스 3분의 1이지? 그럼 뭐가 되는데? 이게? 플러스 3분의 1이니까 3분의 얼마 됐어?
4.
3분의 4 돼서 3분의 2네. 다 정리하면. 그렇죠?
네.
3분의 2. 사인 2분의 알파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얼마 되는데? 3분의 2 되는데.
2분 알파 때려보면 뭐가 되는데? 여기로 나눠라. 여기로 나눠라. 1, 4분면 돌아오죠. 맞지, 그죠? 그러니까 플러스만 돼야 되겠네. 플러스만 돼야 돼. 알았음?
네.
귀찮아. 하, 어머나. 자, 이거 풀까 말까? 안 배우면 어떻게 풀어? 안 한 거야? 예? 안 배운 거야? 아직 안 배운 거야? 이거 안 배운 거야? 알았음?
네.
네.
아, 힘들어. 아, 머리야.
자, 삼각함수 합성이라는 단원이 나와요.
아,
쌤, 내일 한다지 않았어요.
저 학원 가야 되는데.
진짜 배고파 죽을 것 같은데.
죽어라. 양지 바른 곳에 묻어줄게.
아, 배고파.
일단 깔끔하게 여기까지.
자, 삼각함수 합성은 뭐이냐?
아, 오빠.
저 새끼가 지금 뭐 잘못 처먹었나? 이 뒤진다, 야. 뭐, 임마.
네, 그러세요. 가요.
너 늦게 가라? 니 늦게 가는 거 써주잖아.
전화 와요. 진짜 전화 많이 와요.
전화하면 그러면 되지. 자, 삼각함수 합성은, 이런 거야. 자, 봐봐라. 1, 1이 아니고, 흑흑 수학생이 안 보여줘요.
선생님 몇 분 남이에요?
흑흑. 30분 마칩니다.
네.
자, 예를 들어서 루트 3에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이런 게 있어요.
네.
이런 게.
네.
우리 오늘 1시 좀 넘어 시작했죠?
아니, 1시 시작했어요.
아니요, 1시 시작했는데요.
1시 반, 2시, 3시, 아,
아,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거야. 이렇게 만들어 보는데, 뭐를 만들어 보느냐면은, 요거 제곱하고 요거 이 앞에 1이 있다고 생각을 해봐. 알았지?
네.
이렇게 해보는 거야. 2분의 루트 3에다가 사인 세타 더하기 2분의 1에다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만들어주는데, 갑자기 이건 뭐예요, 그죠? 갑자기 이거 코사인 세타. 앞에다가 뭐만 곱해주면 되노? 앞에다가 뭐만 곱해주면 원래 거하고 변화가 없노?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 거다, 그죠? 곱하니까 이렇게 나오고, 곱하니까 이렇게 나오잖아, 그죠?
자, 이거 삼각함수로 나타내면은, 이거 삼각함수로 나타내면 뭐로 나타낼 수 있을까? 여기 사인이 있죠, 그죠?
네.
이걸 코사인으로 나타내면 코사인 얼마가 2분의 루트 3이고 얘가 1 4분의 중에서 코사인 30도가 2분의 루트 3이지, 나쁜 새끼들아.
네.
이거는 여기 코사인이 있으니까 이게 사인으로 바꿔줘봐.
사인 사인 30도.
30도지. 30도잖아. 그럼 두 배의 <clears throat> 사인 세타에다가 코사인 몇 도? 30도 더하기 여기에는 이게 뭐라 했노? <clears throat> 코사인 비슷해 상관없다. 코사인 세타에다가 사인 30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네.
맞지, 그죠?
네.
자, 그러면은 사인, 코사인, 신코, 푸코신이지, 그죠? 신코, 푸코신 닫아, 덮다. 신코, 푸코신이지.
네.
이걸 뭐로 나타낼 수 있나? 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 세타 플러스 30도로서, 자, 이렇게 사인과 코사인이 두 개로 나타나 있는데, 뭐로? 하나의 삼각함수로 나타낼 수 있지. 각도야 뭐 좀 이렇게 이상하게 돼 있지만. 그러니까, 자, 이렇게, 두 개로 돼 있는 삼각함수 있잖아. 그지? 사인, 코사인 두 변수 돼 있는 거. 코사인, 코사인 아니고, 사인, 사인, 사인 아니고, 사인, 코사인 두 개로 돼 있는 거를 갖다가, 하나의 함수로 바꾸는, 하나의 삼각함수로 사인으로 바꿀 수도 있고, 코사인으로 바꿀 수도 있어. 이렇게 바꾸는 거를 갖다가 삼각함수의 합성이라고 그래. 빨리 가. 빨리.